안녕하십니까? 삶의 지혜와 깊이를 나누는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에 잔잔한 울림과 새로운 희망을 전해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혹시 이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에 와닿는다면 주저하지 말고 이 은혜를 주변의 소중한 이들과 함께 나눠주십시오. 당신의 나눔을 통해 더 많은 이들이 삶의 길 위에서 위로와 용기를 얻게 될 것입니다. 당신의 선한 영향력에 주님의 축복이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우리의 신앙 여정에서 부활절과 같은 큰 절기는 마음에 큰 감동과 결심을 남깁니다. 하지만 그 뜨거웠던 마음이 식어갈 때쯤 우리는 종종 질문하게 됩니다. 이제 무엇을 해야 할까? 구원은 영적 여정의 끝이 아니라 가장 위대한 시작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지금 당신이 신앙의 어느 지점에 서 있든 하나님께서는 당신을 위해 다음 단계를 예비해 두셨습니다. 다만 우리가 그 길이 무엇인지 몰라 망설이고 있을 뿐입니다. 시편 92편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주의 집에 심긴 자들은 번성하리로다. 이 말씀은 단순히 교회에 출석하는 것을 넘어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안에 깊이 뿌리내릴 때 진정한 번성, 즉 영적인 풍요로움을 누리게 됨을 약속합니다. 우리는 여러분이 그저 자리를 채우는 것을 원치 않습니다. 여러분의 영혼이, 가정이, 그리고 감정이 세상의 풍파와 상관없이 활짝 피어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께서 약속하셨습니다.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아멘. 이 약속은 우리에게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위대한 삶을 경험할 수 있다는 희망을 줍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을 한 특별한 곳으로 안내하고 싶습니다. 바로 미국 캘리포니아에 있는 죽음의 계곡, 데스밸리입니다. 이름 그대로 그곳은 미국에서 가장 덥고 건조한 곳입니다. 비는 거의 내리지 않고 생명체라고는 찾아볼 수 없는 황량한 땅입니다. 집도, 농장도, 동물도 없습니다. 그저 죽음의 정적만이 감도는 곳이죠. 그런데 2004년 겨울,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났습니다. 짧은 기간 동안 무려 7인치, 약 180mm의 비가 쏟아진 것입니다. 당장은 아무 변화도 없었지만 2005년 봄이 되자 사람들은 그 광경을 슈퍼블룸이라 불렀습니다. 죽음의 계곡이라 불리던 그 메마른 땅이 마치 동화 속 한 장면처럼 수백만 송이의 야생화로 뒤덮인 것입니다.
사람들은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데스밸리는 죽은 땅이 아니었습니다. 그저 잠들어 있었을 뿐입니다. 땅에 갈라진 틈새마다 잠재력의 씨앗들이 숨쉬고 있었습니다. 적절한 때에 생명의 비가 내리고 올바른 환경이 주어지자 그 씨앗들이 일제히 깨어나 자신들의 진짜 모습을 드러낸 것입니다. 이것은 바로 당신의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지금 당신의 삶이 아무리 건조하고 황량하게 느껴질지라도 그 표면 아래에는 무한한 잠재력의 씨앗이 잠들어 있습니다. 올바른 영적 환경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라는 생명수를 만날 때 당신의 삶에도 놀라운 슈퍼 블룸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우리 목회자들은 바로 여러분의 삶에 그 슈퍼 블룸을 위한 환경을 만들어드리는 사람들입니다. 성경은 우리의 신앙 여정이 단 한 번의 사건이 아니라 생명의 길이라 불리는 점진적인 과정이라고 말합니다. 오늘은 그 길을 여러분에게 아주 명확하고 단순하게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마치 아이들도 손을 뻗으면 닿을 수 있도록 선반 가장 아래 칸에 맛있는 쿠키를 놓아두는 마음으로 말입니다. 이 생명의 길, 영적 여정에는 크게 네 가지 단계가 있습니다. 이 네 가지는 구약부터 신약까지 성경 전체를 관통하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시는 모습입니다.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에 보낸 편지에서 이 네 가지 단계를 아름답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이렇게 기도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첫 번째 단계는 하나님을 아는 것입니다. 여기서 안다는 헬라어로 그노스코인데 이는 단순히 머리로 정보를 아는 것을 넘어선 가장 깊고 친밀한 관계를 통해 체험적으로 아는 것을 의미합니다. 구약에서 아담이 그의 아내 하와와 동침하매라고 할 때 쓰인 단어가 바로 이 단어의 뿌리입니다. 기독교는 종교가 아니라 관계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과 인격적이고 생생하며 의미 있는 관계를 맺는 것. 이것이 모든 여정의 출발점입니다. 하나님을 깊이 알게 될 때 그분의 능력이 우리 안에 거하며 다음 단계로 나아갈 힘을 얻게 됩니다. 오늘 이 자리에 계신 분들 중 아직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만남이 없으셨다면 오늘이 바로 그 첫걸음을 내딛는 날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 단계는 자유를 찾는 것입니다. 바울은 계속 기도합니다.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우리의 눈은 머리가 아닌 마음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는 과거의 상처, 아픈 경험, 사람들에게 받은 실망이라는 필터를 통해 세상을 봅니다. 이 필터 때문에 우리는 있는 그대로의 현실을 보지 못하고 왜곡된 시선으로 살아갑니다. 두 번째 단계는 바로 이 마음의 필터를 깨끗하게 닦아내는 과정입니다. 과거의 아픔과 상처로부터 자유를 찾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문제를 혼자 기도하며 해결하려 하지만 성경이 제시하는 해법은 조금 다릅니다. 야고보서 5장은 말합니다. 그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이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죄의 용서는 하나님께 구하지만 상처의 치유는 하나님의 사람들, 즉 신뢰할 수 있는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이루어집니다. 가면을 벗고 미소 뒤에 감춰진 아픔과 중독, 연약함을 솔직하게 나눌 수 있는 친구가 필요합니다. 당신의 삶을 갉아먹는 그 문제로부터 자유를 찾을 때 비로소 우리는 미래를 향해 나아갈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단계는 자신의 목적을 발견하는 것입니다. 마음의 눈이 밝아져 과거의 상처에서 자유로워지면 비로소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소명의 희망을 볼 수 있게 됩니다. 마크 트웨인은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날은 태어난 날과 왜 태어났는지를 깨닫는 날이라고 했습니다. 안타깝게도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자신이 왜 이 땅에 보내졌는지 모른 채 살아갑니다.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에게는 하나님께서 주신 고유한 목적과 은사가 있습니다. 그것은 당신의 직업과는 다를 수 있습니다. 직업은 돈을 벌기 위한 수단일 수 있지만 소명은 당신의 존재 이유입니다. 시편 139편은 말합니다. 내 형질이 이루어지기 전에 주의 눈이 보셨으며 나를 위하여 정한 날이 하루도 되기 전에 주의 책에 다 기록이 되었나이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인생 설명서를 가지고 계십니다. 비록 우리가 길을 벗어나 다른 장들을 써 내려갔을지라도 지금이라도 하나님께 돌아가면 그분은 우리의 마지막 장을 그분의 놀라운 계획에 맞춰 완성하실 수 있는 분입니다. 당신의 진짜 목적을 발견하십시오. 그러면 당신의 삶은 문제보다 더 위대해질 것입니다. 며칠 전 저희 손주가 집 앞 현관 계단을 내려오다 넘어져 무릎이 심하게 까졌습니다. 아이는 피를 보더니 자지러지게 울기 시작했고 좀처럼 그치질 않았습니다.
저는 조용히 부엌으로 들어가 작은 막대사탕 하나를 가져와 아이 눈앞에 보여주었습니다. 그러자 아이의 울음이 거짓말처럼 뚝 그쳤습니다. 왜일까요? 무릎의 아픔보다 더 달콤하고 좋은 것이 나타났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소명은 우리 삶의 문제들 앞에서 바로 그 막대 사탕과 같습니다. 우리 삶의 문제들이 사라지지는 않겠지만 그 문제들보다 훨씬 더 크고 위대한 목적이 생기면 우리는 더 이상 작은 아픔에 매여 있지 않게 됩니다. 그리고 마침내 네 번째 단계는 세상을 변화시키는 것입니다. 성경은 우리의 진정한 유산이 돈이나 명예가 아니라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다른 사람의 삶에 선한 영향력을 미치며 살아가는 것, 이것이야말로 인간이 누릴 수 있는 가장 높은 차원의 행복이자 성취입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의 한 기사에 따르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들은 문제가 없는 사람들이 아니라 자신의 삶이 다른 사람들을 위해 긍정적으로 사용되고 있음을 아는 사람들이라고 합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주고자 하시는 풍요로운 삶, 영광스러운 유업입니다. 당신의 삶을 통해 누군가의 인생이 변화되는 것을 보며 잠자리에 들 때의 그 충만함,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최고의 축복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저는 마치 운전 중에 답답한 마음으로 앞차를 바라보는 운전자와 같은 심정으로 여러분 앞에 섰습니다. 신호등은 이미 초록불로 바뀌었는데 앞차 운전자는 스마트폰에 정신이 팔려 움직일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그때 제 마음속에서는 경적을 울리고 싶은 충동이 일어납니다. 제발 좀 갑시다. 당신이 가야 우리 모두가 갈 수 있어요. 라고 외치고 싶습니다. 물론 저는 여러분께 그렇게 무례하게 외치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제 마음속의 간절함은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위해 예비하신 놀라운 삶의 길이 눈앞에 펼쳐져 있습니다. 신호등은 이미 초록불입니다. 혹시 아직 세례를 받지 않으셨다면 머리가 젖는 것을 걱정하며 주저하고 계십니까? 십자가에서 당신을 위해 모든 것을 내어주신 그분의 부르심 앞에 이제 순종으로 나아가십시오. 당신의 삶을 갉아먹는 그 연약함과 중독 속에서 또 한 해를 보내시겠습니까? 용기를 내어 믿음의 공동체에 당신의 아픔을 나누십시오. 당신을 비난할 사람은 없습니다.
오히려 나도 그래요. 저도 같은 아픔이 있어요 라며 당신의 손을 잡아줄 친구를 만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주신 귀한 은사를 땅에 묻어두시겠습니까? 이 교회는 당신이 필요합니다. 당신이라는 퍼즐 조각이 제자리에 놓일 때 우리 모두가 함께 그리는 하나님의 그림은 더욱 완벽해질 것입니다. 신호등은 초록불입니다. 당신이 나아가기로 결단한다면 당신은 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당신이 갈 때 우리 모두가 함께 앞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이제 그만 망설이고 다음 단계를 향해 나아갑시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 각 사람에게 주신 귀한 말씀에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삶이 죽음의 계곡처럼 메마른 땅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아름다운 꽃을 피울 수 있는 잠재력의 땅임을 믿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다음 단계로 나아갈 용기를 주옵소서. 두려움을 이기고 순종하게 하시고 상처를 넘어 자유를 얻게 하시며 나의 뜻이 아닌 주님의 목적을 발견하고 세상을 변화시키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여정 가운데 성령님께서 친히 우리의 손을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